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끝까지 하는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올바른 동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안에 선한 동기가 있을 때 끝까지 자기가 맡은 공부나 사역과 일을 감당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동기부여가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이 설교를 들은 한 부모가 자기 아들에게 공부를 하도 안 하니까요, 동기부여를 해주었답니다. 아들아, 이놈아, 공부 열심히 해야 부자가 된단다. 공부 열심히 해야 재벌처럼 살 수 있다. 이렇게 동기부여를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아들이 드디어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자기 상담 선생님을 찾아갔네요. 이제 상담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너는 꿈이 뭐냐? 아, 선생님, 저는 꿈이 하나 있는데요. 없었는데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꿈이 생겼어요. 그게 뭔데? 재벌 이 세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 문제가 뭔데? 저희 아버지가 노력을 안 해요. 재벌 이 세라는 것은 자기 아버지가 재벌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 아버지가 노력을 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동기부여를 잘못하면 이런 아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신앙과 공부와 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있어요. 세상에는 여러분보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잡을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세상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되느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이렇게 방법론에 대하여 달인들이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일과 이 공부와 이 사역을 왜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항상 하셔야 합니다. 그 동기가 바로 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의 사역과 직업과 직분은 올바로 감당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동기부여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동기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왔느냐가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오늘 성경에 보면 똑같은 이야기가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사역이 있고 또 일이 있고 직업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저와 여러분이 올해를 시작하면서 수많은 새로운 도전과 일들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질문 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인가, 하나님 그런데 관심 별로 없어요. 여러분이 잘해봤자요, 거기가 거기입니다. 사실은.
열심을 낸다고요? 세상에 여러분보다 열심 내는 사람들이 세이고 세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또 일을 할 때마다, 직업을 가질 때마다, 새로운 일에 도전을 받을 때마다, 새로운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던져야 되는 단어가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가를 반드시 물어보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오늘 성경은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이 차 투옥 당하게 되었지요. 이때 주의 사자를 통하여 이 주의 사도들을 끄집어내 줍니다. 여러분, 이 사도들을 미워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을 보십시오. 눈에 가시였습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죠. 첫 번째는 너희들이 죽인, 십자가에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설교하니 이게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보통 정신 가지고 이 말 할 수 없어요. 얼마 전에, 오십 일 전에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장본인들 앞에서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죽인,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도다. 여러분, 이 소리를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줄 아십니까? 여러분, 직장에 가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당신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도다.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 말하면 미쳤다는 소리 들었을 겁니다. 아마 직장에서 쫓겨날지도 몰라요. 이 사도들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미움을 당합니다. 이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보십시오. 자기들의 교권이 상실할까봐 이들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주도권이 사도들에게 넘어가자 이걸 견딜 수 없었지요. 시기와 질투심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기와 질투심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교회 사역을 하거나 일상을 살아갈 때 여러분 마음속에 섭섭한 마음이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역할 때 아, 목사님에 대하여, 장로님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또 여러분의 일에 대하여 섭섭한 마음이 있으면 벌써 시기와 질투가 시작됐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의 제자와 사도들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이제 이 사도들은 이제 죽게 될 판이죠. 이제 가만 놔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한 인물을 등장시키십니다. 바로 이 사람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율법 교사였습니다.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선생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 벌떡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사도들을 내보낸 후에 이렇게 말하죠. 사도들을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두라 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도들을 상관하지 말고, 사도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런 말씀을 이렇게 공의회 앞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들의, 저 사도들의 사상과 행동이 사람에게로부터 나왔다면 저들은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면 저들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대적하는 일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라는 말씀을 이 가말리엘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산헤드린 법정은 예수님을 얼마 전에 십자가에 죽이기로 결정한 법정입니다. 이 칠십이 명의 회원들이 있는데 이걸 설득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가말리엘이 예로 들어서 설명한 두 가지 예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설득하려면 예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두 가지 예를 드는데요. 첫 번째 예는 드다를 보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드다가 나와 있는데요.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런 말을 전합니다. 기원 후 사 세기경에 예수님께서 태어났던 그 시점이죠. 그때 이 요단강에 활동했던 거짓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드다였다는 겁니다. 이름이 좋죠? 드다. 근데 이 드다가 어느 정도로 거짓 선지자였냐면, 내가 요단강을 가를 것이며 요단강을 건너며 나는 여호수아의 후예이며 내가 메시아다라고 거짓 메시아를 자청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로마 총독이 이 사실을 알고 이 드다를 잡아서 처형을 시켰습니다. 이 드다는 혼자 사역했던 것이 아니라 드다를 추종했던 사백 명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요, 드다가 죽임을 당하자마자, 로마 총독에 의해 죽임을 당하자마자 그 사백 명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다 무너져 내리고 흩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이걸 가말리엘이 말하는 거예요. 봐라! 결과를 보라! 처음에 이들은 거짓 선지자로서 흥왕하는 것처럼 보인다. 득세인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보아라. 저가 죽었을 때 다 흩어져 버렸으며 무너져 버렸지 않느냐. 그러므로 상관하지 말고 사도들도 내버려 두라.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설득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되죠. 아주 이성적으로 접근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말합니다. 갈릴리 유다를 보라. 여러분, 갈릴리 유다는 이 당시에 저항군이었어요. 독립운동했던 로마의 속국이었던 이스라엘 땅에서 세금 내지 않기 운동을 벌였던 저항하는 그런 세력이었단 말이죠. 항상 가슴에 칼을 품고 다녔는데 칼의 이름이 시카였어요. 시카. 아마 거기서 시칼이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시카를 항상 품고 다니면서 로마로부터 독립을 꿈꿨던 사람이 바로 갈릴리 유다였어요. 근데 결국은 체포당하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를 추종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가말리엘이 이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보아라, 폭력과 힘으로 세상을 주장했던 저 사람을 보아라. 가만 놔두었더니 죽임을 당하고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다 무너지지 않더냐. 그러므로 사도들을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두라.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무너지지 않을 것이요, 사람으로부터 나왔으면 반드시 무너질 것이라고 이 가말리엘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설득이 되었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법정에서는 이 사도들을 죽이지 않기로 결정하게 되고 때리고 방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대체 이 말씀의 초점이 무엇일까요? 제가 일주일 동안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했던 한 여섯 분의 목사님들의 설교를 쭉 들어봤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설교하실, 하시더라고요. 이 가말리엘처럼 우리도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됩시다. 존경받읍시다. 왜냐하면 삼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은지라. 누가요? 가말리엘이 존경을 받은지라. 그러니까 그의 말이 가말리엘 법정, 이 산헤드린 법정 안에서 그래서 먹혔다는 거예요. 말은 맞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사실은 존경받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근데 오늘 말씀은 이게 초점이 아닙니다. 잘못 짚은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설교하더라고요. 가말리엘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됩시다 라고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지혜로운 것처럼 보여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이자라고 판단을 하고 결정 내렸어요. 근데 이걸 드다와 갈릴리 유다의 사례를 들어서 이걸 평정시키잖아요. 사실 내용으로 보면 사람의 판결은 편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편견을 한번 버려봅시다. 가말리엘이 이렇게 말한 것 아닙니까? 아주 이성적으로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처럼 보여요. 또 한 가지는요, 지금 이 가말, 이 산헤드린 법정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격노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흥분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사도를 죽이자라고 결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가말리엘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쿨 다운. 다 같이 감정을 한번 내려놓고 한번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실 교회 안에도요, 직장 안에도 또 부산 분들이 우리가 항상 이렇게 흥분을 잘하잖아요. 근데 우리 당회도 그렇고요, 교회도 보면 항상 이걸 쿨 다운 시키는 분들이 계세요. 아, 잠깐 잠깐, 잠깐 감정을 내려놓고 흥분하지 말고 한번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이렇게 말하는 어른들이 계세요. 참 지혜로운 분들이 많습니다. 또 이 문제를 역사적으로 풀어가지 않습니까? 드다와 갈릴리 유다를 보아라. 역사 속에는 교훈이 있으니까요. 가말리엘은 참 지혜로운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가말리엘처럼 이런 지혜를 가지십시다. 이게 이 본문의 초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유심히 보면 이 가말리엘은 예수님의 이 사도들을 풀어놓을 수 있는 위인이 아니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전에 예수님의 사형 판결을 내렸던 법정이 바로 이, 가, 이 산헤드린 공회였어요. 여러분, 그때 이 가말리엘은 그 산헤드린 회원 중에 한 명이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판결했을 때 이 가말리엘은 찬성했을까요? 반대했을까요? 왜 이렇게 과묵하세요? 여러분, 이게 얼마 전 오십 일 전에 벌어졌던 일입니다. 이 법정 안에서 다시 묻습니다. 가말리엘은 이 공회의 회원 중에 한 명이었어요. 불꽃 같은 눈을 가지고 예수님을 신문하고 법정 판결을 내렸던 재판장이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사형 판결을 내렸을 때 이 가말리엘은 찬성표를 던졌을까요? 반대표를 던졌을까요? 당연히 찬성표를 던졌죠. 이런 그가 도대체 어떻게 이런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까? 이런 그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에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두라. 사람으로부터 왔으면 망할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이 사람은 이런 말할 위인이 아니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 가운데 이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가말리엘이 지혜로운 게 아니라 가말리엘을 사용하신 하나님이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가말리엘이 위대한 게 아니라 가말리엘을 통해서 살리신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초점은요, 그래서 가말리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들의 설교와 사역과 소행들을 보십시오. 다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성령 받은 것, 이 사도들이 기도해서 받았나요? 사도들은 성령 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을 뿐이에요. 사도들이 방언에서 기도했, 방언을 기도했습니까? 사도들은 방언을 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왜? 한 번도 방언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방언하게 하셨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으로 낫게 하죠. 그들 안에서 나온 것입니까? 그들 안에는 이런 것이 나올 만한 위인들이 안 됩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이것을 죽음을 무릅쓰고 말할 수 있는 위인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었기 때문에 이 사도행전의 역사가 쓰여진 거예요. 여러분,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 복음이요, 예루살렘에서 선포되었지요. 더 놀라운 사실은 예루살렘에서 대부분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순교당했습니다. 그러면 무너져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복음이 완전히 사라지고 소멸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놀라운 사실은요, 살아남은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들고 로마로 건너가요. 그 당시에 최고의 제국이었던 로마에 가서 로마 전체를 복음화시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감옥에서 목 베어 죽었어요. 그런데 로마는 결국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국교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로마에서 번성했던 기독교가 그 다음에 유럽으로 건너가지요. 유럽이 타락하게 되자, 중세가 타락하게 되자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나자마자 복음이 영국으로 건너가죠. 영국으로 건너간 복음이 미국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미국으로 간 복음이 한국으로, 중국으로, 조선 땅으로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보십시오. 이 복음을 전했던 모든 사도들은 다 죽었습니다. 소멸하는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복음만큼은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복음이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모든 것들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모든 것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꿈과 비전과 소망과 직업과 사역이 있죠. 얼마나 잘하는가? 하나님은 그거에 신경 쓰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거기에 관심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 사역을 왜 하느냐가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과 대제사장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모든 사역의 원인은 다 자기에게 있었어요. 나를 위하여, 나의 자존심을 위하여, 나의 명예를 위하여, 나의 이익을 위하여. 다 나로부터, 사람으로부터 나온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제가 욕을 먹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 성전 안에서 엄청난 기득권 세력으로 예배를 집리하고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영향력을 행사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인생을 다 무너버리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모든 것이 다 사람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베드로와 요한과 사도들을 보십시오. 이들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들은 다 목배임 당하고 순교 당했지요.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 복음이 우리까지, 조선까지, 이 한국 땅까지 선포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을 보십시오. 예수님처럼 바보처럼 살았던 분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었을 때 그의 모든 사역과 그의 모든 말씀은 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십자가를 걸어놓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흠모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는 모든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왜요? 그분의 십자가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골고다 언덕에서 가장 가난하게, 가장 멸시받으면서 가장 바보처럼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무너졌습니까? 흥왕했습니까? 흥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흥왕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생각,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헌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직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모든 사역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물어보세요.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인가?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인가? 천구백사십구 년에서부터 오십팔 년도까지 모택동이 문화혁명을 중국에서 일으켰습니다. 이 모택동이 일으켰던 문화혁명을 통해서 기독교 말살 정책을 폈죠. 그 후에 마오쩌둥이 대를 이어서 통치하면서 이런 선포를 했습니다. 전 세계에다 선포를 하는데 중국 땅의 기독교는 말살되었다라고 선포를 했어요. 이게 역사에 나옵니다. 아주 공식적으로 당 선언에 말했어요. 기독교는 박멸되었고 교회란 이제 중국의 박물관에나 가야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렇게 시간이 쭉 지나고 나서 천구백칠십 년도에 닉슨 대통령이 중국과 수교를 맺게 되잖아요. 핑퐁 외교를 통해서 중국과 수교를 맺고 중국에 쭉 들어가 보니까 놀라운 일이요. 분명히 마오쩌둥이 중국 교회 안에 기독교가 사라졌다라고 선포했거든요. 근데 가보니까 기독교인들이 몇 명 있었겠습니까? 일억 이천만 명이 중국 교회 안에 있더라 합니다. 아, 놀라지도 않아요, 여러분. 일억 이천만, 우리나라 전체 합쳐도 오천만 명이 안 되는데 중국 지하교회 안에 일억 이천만 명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버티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일이 왜 일어난 것입니까? 그들의 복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잊지 마십시오. 얼마 전에 한국교회 미래 보고서라고 하는, 미래지도라고 하는 최윤식 박사가 지은 책을 읽었습니다. 그 책에 보니까 아주 기가 막힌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권에 나와 있는데요. 미국의 유럽의 교회와 미국의 교회들이 지금 쇠락해 가고 있습니다. 유럽 교회는 아예 술집으로 다 팔려버리고요. 교회가 거의 사라질 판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부흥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 유럽의 영국 교회와 프랑스와 이런 곳에서, 독일 안에서 아주 놀랍게 부흥하는 교회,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숫자는 줄지만 부흥하는 두 종류의 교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종류는요, 제가 소개합니다. 완전 가짜인데, 이건 기복주의를 전하고 현세주의를 전하고 맘모니즘을 정하고, 이렇게 완전 가짜인데 진짜처럼 쇼하는 교회가 부흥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속고 있는 거죠. 근데 두 번째 종류 부흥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진짜 복음을 전하는데 세상과 어떤 타협도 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죄인됨을 선포하고 날마다 회개하라고 선포하는 복음을 고집하는 복음주의적인 교회가 부흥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전 가짜인데 진짜처럼 쇼하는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따라해 봅시다. 상관 말고 내버려두라. 한 세대가 지나면 망하게 될 것입니다. 한 세대가 지나면 모든 것이 거짓이라는 사실이 다 폭로될 것입니다. 한 세대가 지나고 그 지도자가 사라져버리면 완전히 드다를 따랐던 사람들이 흩어졌던 것처럼 다 흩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했던 교회는 이천 년 동안 살아남았습니다. 왜요? 그 복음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문을 일으키기를 원하십니까? 부모가 어떤 행동과 결정을 할 때마다 항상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게 사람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교회 사역을 할 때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사람으로부터 왔으면 반드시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독교의 역사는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이어온 줄로 믿습니다. 이 역사가 여러분의 가문을 통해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가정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결정을 할 때마다 하나님, 이게 사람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저는 물을 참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사역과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 질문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핍박은 당할지언정 반드시 하나님께서 흥왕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